안녕하십니까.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요, BMW i5 xDrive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BMW i5 사십 모델은 계속해서 후륜구동 싱글 모터만 들어왔는데요. 이번에는 xDrive 듀얼 모터 사십 모델이 출시가 되어서 드디어 사륜구동 모델 사십 모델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엠 육십까지 가지 않더라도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환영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한 육 년 전인가 칠 년 전에 엑스원을 구매하셨던 고객님이세요. 그리고 나서 쭉 계속 엑스원을 운용하시다가 타 브랜드 차량을 운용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BMW i5 xDrive 사륜구동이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저한테 문의 주셨고, 이렇게 지금 출고차까지 소개시켜드리면서 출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i5 xDrive 사륜 모델이 인증 문제 때문에 어, 이천이십오 년형부터 출시가 되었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지만 또 이천이십사 년형도 같이 섞여서 출고 진행을 했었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형은 다 판매가 완료되어서 아예 없고요. 이천이십오 년형이랑 이천이십사 년형이랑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연형식 차이인데요. 이천이십오 년형이랑 이십사 년형이랑 같이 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형이 금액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커야지 출고가 되겠죠. 저희 고객님 원하시는 색상 조합으로 이천이십사 년형 i5 xDrive 사십 모델이 재고가 있어서 이 모델로 추천을 드렸고요. 원래는 고객님께서 M 스포츠 프로 풀옵션으로 진행 희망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이십사 년형 i5 모델과 이십오 년형 그리고 M 스포츠 프로를 가격을 비교해 보니까 엄청나게 큰 금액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델로 추천드렸고요. 저희 고객님도 가성비 좋은 사륜구동 준대형 전기차 세단으로 i5 사륜 모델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재구매 할인이랑 그리고 또 추가 저만의 할인을 더 넣어드렸고요. 아주 만족하시는 견적으로 출고 진행 도와드렸고 i5 마지막 이십사 년형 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형을 이십오 년도에 출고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별 다른 거 없습니다. 차도 보시면 상태 아주 좋고요. 인증 문제 때문에 출고가 잠깐 지연됐던 모델이어서 오히려 할인 생각하면 이 모델이 훨씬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렇게 출고 끝나고 나서 또 이십사 년형 모델이 남아있는지 많은 분께서 물어보셨는데 아쉽지만 지금은 완전히 판매가 완료되었고요. 현재 이십오 년형도 많은 대기가 이루어져 있어서 할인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진짜 진행하실 분들은 상황에 맞게 잘 판단하셔가지고 대기를 넣어주시면 그래도 그 와중에 제일 좋은 조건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믿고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 한 바퀴 쭉 둘러보고요. 작업하러 이동을 해볼게요. Ambient light도 다 잘 들어오고요. 시트도 아주 깔끔합니다. 깨끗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전동으로 작동되는 부분들도 당연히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Interaction bar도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행 가능 거리는 오백삼십 킬로미터를 나타내고 있고요. 인증받은 주행 가능 거리보다 훨씬 많이 가네요. 그러면 작업 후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셨던 작업을 모두 다 완료한 출고 대기장의 BMW i5 xDrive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인상이 조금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작업도 다 깔끔하게 해놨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썬팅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도 뭔가 하나가 또 달라진 게 느껴지시죠? 요거는 제가 앞쪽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Sophisto Gray 컬러 색상이고요. 유리막 코팅 잘 먹어서 아주 반짝반짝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썬팅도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밝은 썬팅으로 진행해 드렸고요. 앞쪽으로 오게 되면 아까랑 느낌이 많이 다른 이유가 그릴, 블랙 그릴로 wrapping 해드렸습니다. 일단 라이트 한번 체크해 드리고요. 그릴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블랙 그릴 작업을 많이 하시는데요. 정품으로 바꾸면 당연히 더 완성도가 높겠지만 정품이랑 wrapping이랑 금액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출고하기 전에 wrapping 작업 딜러가로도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되고요.
휠 타이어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이상 없고요. 라이트 부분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부분도 이상 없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xDrive 사륜구동 로고 눈에 띕니다. 트렁크 열어보는데요. 전기 차량이지만 트렁크가 내연기관만큼 널찍합니다. 바닥 부분만 조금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판 공간 이쪽은 내연기관이랑 큰 차이 없이 동일합니다. 전동 트렁크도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충전구 쪽도 이렇게 봐드리는데 특이사항 없이 깨끗합니다. 네, 요런 부분도 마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누수 같은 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휠 타이어 반대쪽도 확인해 드리고요. 사륜구동으로 넘어가게 되면 후륜 조향 스티어링이 들어가는데요. Integral Active Steering이라고 해서 후륜 조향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뭐 옵션이 언젠가는 또 바뀔 수도 있지만 현행 차량은 이렇게 좋은 옵션들이 더 들어가고 있습니다. 유리 쪽이랑 썬루프 쪽 전체적으로 체크 잘 해드리고 있고요. 트렁크 쪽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특이사항 없고요. 깔끔하게 전부 마무리된 모습 볼 수 있네요. 본네트도 광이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작업이 다 끝난 차니까 또 실내 한번 둘러봐야겠죠. 도어 트림부터 시트, 그리고 이런 테두리 마감재들까지 한 번 더 제 눈으로 체크하면서 영상 기록에 남겨놓고 있습니다. 썬루프도 아주 깔끔하고요. 조명도 다 들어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동일하게 내장재부터 시트 체크하겠습니다. 전부 깔끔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이 완성도 높게 상품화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파이브는 순수 전기 차량인데요. 후륜구동 사십 모델이 제일 많이 팔리지만 사륜구동 사십 모델도 나와서 이 모델도 많은 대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BMW 전기차가 전체적으로 내연기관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주행감마저 거의 내연기관이랑 동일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지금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전차종은 대부분 대기계약으로 진행해 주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도 한번 둘러봤는데요. 이렇게 보면 이게 그냥 내연기관의 오 시리즈인지 전기차의 오 시리즈인지 잘 모를 정도예요. 키 두 개 제공해 드리고요. 스마트 키 두 개 제공해 드리고 카드키 하나 이렇게 챙겨 드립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을 해 드릴 건데요. 블랙박스는 항상 제가 장착해 드리는 순정 블랙박스이고 BMW 에이스 삼 점 영 프로라는 제품입니다. 조작 방법이 굉장히 쉽고요. 터치에 모든 메뉴가 한글로 되어 있지만 일단은 기본 세팅을 안 하게 되면 상시 녹화가 안 되게 체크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 제가 체크해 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차 녹화도 활성화해 드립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화면 세팅이랑 지피에스 국가, 그리고 음성인식 언어 이런 것도 제가 다 체크를 해드리면 이렇게 꼼꼼하게 마무리가 되고요. 저희 고객님은 그냥 차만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능도 있는 차는 활성화 해드리는데요. 드라이브 레코더라고 해서 surround view로 사고 시 충격 받게 되면 사 채널로 녹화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리모트 업데이트가 있으면 요거까지 마무리 해 드릴 거예요. 오래전에 구매하셨는데 잊지 않고 다시 재구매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비엠오프로였습니다. 즐거운 BMW life 되세요.